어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서울 남부지검 조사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정호라고 합니다.
현재 맡으신 업무 만족도를 1에서 10점으로 매긴다면?
8점 정도 전체적으로 다 만족해서 10점을 주고 싶은데요. 제가 담당하고 있는 미제 사건이 이게 마음 한켠에 있고 또 가끔 그 사건들이 제가 처리할 수 있는 그 역량이 못 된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그런 부담감 때문에 한 2점 정도 깎겠습니다.
기존 근무지 근무대 1,000만 원 받고 랜덤 돌리기.
1,000만 원 받고 랜덤으로 돌리겠습니다. 지금 조사과에서 오래 근무를 해가지고 갈 때가 됐거든요. 근데 갈 때 1,000만 원 받고 가면 좋은 것 같습니다.
일주일에 3번 이상 회식하기 대 일주일에 3번 이상 야근하기.
3번 이상 야근하겠습니다. 3번 이상 회식을 하면은 제 체력과 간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서 야근을 하면 그래도 원하는 시간에 퇴근할 수 있어서 그게 좋아가지고 야근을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수사관님만의 사회생활 꿀팁이 있다면 무엇인가요?
여기가 내 팔자다 생각하고 물 흐르듯이 그냥 생활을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
혹시 인스타그램 공개 가능하신가요?
아, 네, 잠시만요.